대구에서 한 확진자가 병원을 데려다준 공무원의 얼굴에 침을 뱉는 일이 벌어졌었는데요. 방역체계 한 축이 와르르 무너져 내릴 수도 있는 일이어서 공직사회가 셀프방역의 고삐를 더 죄고 있습니다. 보도에 이채연 기자입니다.
충청북도 보건정책과 공무원 전체가 마스크를 착용한 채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충북 코로나십구 방역 업무의 컨트롤 타워로 확진자 발생부터 접촉자 관리, 방역 업무를 총괄하고 있습니다. 한 사람만 감염돼도 사무실 전체가 폐쇄되다 보니 방역 컨트롤타워가 있는 충북도청은 청사 내 공무원 천삼백 명에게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했습니다.
컨트롤타워라는 도의 입장에서 결재나 회의 시에도 마스크를 착용해서 어, 우리 사전 예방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방역 당국을 도와 접촉자 소재를 찾는 데 수사력을 동원하고 있는 경찰도 갖가지 차단 아이디어를 실행 중입니다. 직원 간 접촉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 구내식당 이용 시간을 분산하고 마주 앉아 하는 식사도 금지했습니다.
처음에 최초에는 이제 지그재그식으로 이제 앉아가지고 했었는데 아무래도 대화의 염려도 있고 또 일 미터 거리를 유지하는 게 힘들어가지고 지금은 아예 일렬로 앉아서 앞만 보고 먹고 있습니다. 예.
환자들과 최전선에서 싸우는 보건소와 병원의 의료진들은 두말할 필요도 없습니다.
그리고 이제 검사할 때는 레벨 D 가운이라고 하얀 옷 머리, 머리까지 쓰고, 어, 고글도 하고, 고글도 하고, 이 엔구오 마스크, 마스크도 이거 말고 엔구오 마스크라고 또 따로 있어요.
코로나십구와 최전선에서 싸우는 사람들. 자신을 지키는 것 또한 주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일이라는 생각에 공직사회 일 차 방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채연입니다.